현대 사회에서 인간다운 삶과 노후 준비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주거 현실과 조세 제도는 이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도심의 주거지는 점점 더 비싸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좁은 공간에서 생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반면 보다 넓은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꿈꾸지만 조세 부담과 규제로 인해 이러한 선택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창의적이고 여유로운 삶을 꿈꾸지만 판에 박힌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에 갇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한 직장인은 도심의 높은 집값을 감당할 수 없어 10평 남짓한 원룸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말마다 외곽의 전원주택을 찾아 여유를 느끼고 싶지만 2주택 보유에 따른 높은 세금 부담 때문에 실행에 옮길 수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경제적 부담 속에 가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창의적인 인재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론 머스크와 같은 혁신적인 기업가들은 여유로운 환경에서 창의력을 발휘해야 하지만 현재의 조세 제도와 주거 정책은 오히려 이러한 창의성을 억누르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과 높은 세금 부담 속에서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으며 새로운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기회조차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대학 졸업생이 스타트업을 창업하려고 해도 초기 자본이 부족하여 부모로부터 도움을 받으려 하지만 높은 증여세 부담 때문에 자금을 지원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국 그는 안정적인 직장을 찾아 창업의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제도가 개인의 삶을 옭아매고 숨막히게 만드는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탈출구를 마련해야 할까요? 한 가지 중요한 해법은 증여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부모로부터 증여받아 이를 창업의 seed money, seed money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증여세 부담이 매우 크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에게 자산을 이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자산이 보다 원활하게 세대 간 이전될 수 있도록 정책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엔젤 투자를 활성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엔젤 투자 시장이 거의 사라지고 있으며 대신 정부가 감시하는 형태의 투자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감시와 규제가 심한 투자는 혁신을 저해할 뿐이며 자유로운 투자 환경이 조성되지 않으면 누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 하겠습니까? 창업이 활성화되려면 투자자들이 자유롭게 투자하고 성공적인 창업자들이 exit할 수 있도록 출구 전략 exit strategy를 보장해야 합니다. 민간 부문이 공공 부문보다 효율적이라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세금을 줄이고 민간이 보다 풍부한 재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공공부문의 비효율적 지출을 줄이고 민간 주도의 경제 활동을 장려하면 기업의 성장과 일자리 창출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세금 감면과 규제 완화를 통해 기업 활동을 촉진하고 있으며 그 결과로 글로벌 혁신 기업들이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높은 세율과 복잡한 규제로 인해 기업들이 위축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성장의 저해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노력해서 부를 축적해도 과도한 세금으로 인해 이를 유지하거나 다음 세대로 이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만약 세제를 개편하여 세금 부담을 완화하고 민간 자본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유도한다면 경제는 더욱 활력을 띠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타트업이 성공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초기 투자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자금 조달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높은 세율과 규제로 인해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만약 세금을 낮추고 민간 자본이 활발히 투자될 수 있도록 유도한다면 더 많은 혁신 기업들이 등장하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시장 역시 과도한 세금과 규제로 인해 위축되고 있습니다. 많은 중소기업과 상장사가 상속세 부담을 감당하지 못해 문을 닫거나 경영권 승계를 포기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결국 주가 폭락으로 이어져 투자자들에게 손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상속세를 폐지하고 사업하는 동안에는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지 않으며 사업을 매각하거나 정리할 때 양도차익에 대해서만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보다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에게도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주거와 조세 제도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보다 유연한 정책을 통해 사람들이 꿈꾸는 삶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창의적인 인재들이 자유롭게 사고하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증여와 투자를 활성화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완화하여 경제의 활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정책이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가 창의성과 자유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를 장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나라가 한 사람이 운영하는 것은 아니지만 국민들을 불편하게 하지는 말아야 한다. 앞날이 보이게 만들어야 한다. 예측이 가능한 나라가 되도록 해야 한다. 한 분야만 보고 제도를 개선하거나 일부층을 보고 개선하며 전체적인 틀을 망치는 것은 금물이다. 과거에 민간 임대사업자 폐지를 소급 입법하며 한 적이 있다. 당시에 한 주부가 나와 난 열심히 산조회밖에 없다. 왜 힘들게 하느냐란 톤의 호소는 경청해야 한다. 공무원들과 입법권자들은 너무 쉽게 도상으로라도 시뮬레이션을 안 하고 제도를 바꾼다. 악법을 만드는 자 저주가 있으리라란 성경 귀절도 있다고 한다. 옛날에도 백성들을 괴롭히는 법을 만들지 말라는 취지의 성경 귀절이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환경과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여건을 필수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도적 현실은 많은 국민들에게 좌절과 부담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높은 집값과 과도한 세금, 촘촘한 규제 속에서 삶의 발전 가능성을 찾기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개인의 노력으로도 벗어나기 힘든 구조적 문제에 갇혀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제도는 국민들의 삶을 지원해야 하지만 오히려 그들의 삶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세금 체계를 더욱 합리적으로 개편하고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촉진하며 민간의 창의와 자율성을 보장해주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를 위한 기회와 창업을 지원하는 정책적 변화가 필요하며 보다 자유로운 자본 흐름을 위해 불필요한 규제를 철폐해야 합니다. 나아가 모든 세대가 경제적 안정과 발전 가능성을 느낄 수 있도록 국민들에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신뢰감을 주는 정책이 절실합니다. 국민의 삶은 도상에서 그려진 그림이 아닙니다. 모든 변화는 철저히 고민하고 시뮬레이션하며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해야 합니다. SEPD TV입니다.